네, 안녕하세요, 호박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자이언트 러쉬에 이어서 어, 월브레이커 러쉬. 일단 고블린 편은 뛰어넘었고요. 고블린 편은 다들 아시다시피 자원만 다 털리게 되는 현상으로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월브레이커 러쉬. 월브레이커만 구십 마리를 준비했고요. 어, 나머지 힐러와 어, 아처는 상관없는 유닛들이고요. 어, <laughs> 어, 제 엘릭서가 어, 십오만 이상이 증발했고요. 참 쓸데없네요. 일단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호막 있네. 보호막? 필요 없어. <clears throat> 아, 월브레이커는 상대를 찾을 이유가 없고요. 하하. 뿌려줍니다. 하하하하. 아, 제 돈들이 날아가네요. 하하. 아, 아, 야, 야, 아, 어? 아, 아, 아. 여기까지 호박이었습니다.